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성티비입니다. 제가 게스트랑 엄마 아빠랑 옥상이고 그 다음 어, 제가 입양하세요 숨바꼭질을 해볼게요.
지금 아니 그리고 어 영상이 올라올 수가 있나? 오늘 또 하는데 여기에 여기에 전부 다 할 거예요. 알겠죠?
응.
아니 안 보이구나. 어, 일단 선물 상점에 뭐든 다 할 거예요.
응. 일단 제 동생이 술래 먼저 한대요. 이거 영상 안 올라가면 다시 찍을 수 있어요. 재밌게. 오케이. 야, 너 어디서 시작할 거냐, 숨바꼭질? 술래?
여기서 여기 전체에 다 해도 돼. 여기 전체.
오케이, 나 일단 너, 너한테 순간이동해서 숨을게.
음.
가자, 빨리. 어, 나 머리 꼈어!
소리 지르지 마라.
응. 어, 나 머리 꼈는데. 어, 됐다. 어, 너무 좋다. 오케이. 너, 너 삼십 초 세, 삼십 초.
응.
보지 않기.
응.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볼락. 삼십, 이십구, 이십팔. 도망치지 없기.
응.
삼십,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삼, 이십사, 이십일, 이십사, 이십삼, 이십일, 아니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삼, 십사, 십일, 아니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숨었어?
어, 숨었어.
어디 있는 것만 알려줘.
나 일단 집 근처에 숨었어.
예성이 오빠 집 근처?
응.
아니 여기에서만 하라고. 여기.
어, 나 글로, 거기 근처에 숨었다니까?
거기에, 여기에 어디?
거기? 나 지금 글로 갈까?
어. 다시 어 이십 초만 더 된다.
어, 잠시만, 나 너한테 순간이동할게.
어.
그게 이십 초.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삼, 십육, 십오, 십사, 아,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삼, 사, 일, 이, 일, 영, 땡. 숨었어?
응.
어디 있는지만 알려줘.
나?
응.
어, 너 근처에 있어.
내 근처에?
응.
찾으면 끝이다.
응.
학교 안에 있나? 학교 안에 있어?
아니?
밖에 있어?
응. 여러분도 쉿. 여러분도 쉿. 오케이? 쉿.
어떻게 안 말해?
장난, 장난. 거짓말이에요. 야, 조금만 움직여도 돼, 오케이?
응.
벌써 밤 됐네.
어, 찾았다!
아, 도망쳐!
도망치지 않기라고 했어.
오케이, 그럼 내가 술래할게.
어, 나 숨는다.
시, 어, 어, 이십 초 셀게.
해 타도 되지? 응, 잠깐만.
일, 이,
아니, 내가 삼십 초 했잖아, 삼십 초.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찾는다.
어.
힌트, 힌트.
힌트?
응.
장난감 가게.
안에 있어?
어.
뒤에 가볼게, 한번.
이름 없애고. 오케이, 진짜.
너 이름 박초희 맞지?
어. 이름 없앴어.
어.
일단 캐릭터가 있으면 찾은 거야.
내가 보여?
너무 멀리 있어서 안 보여.
멀리 있다고. 이 층 근처에 있어?
이 층 근처, 어.
응.
근처가 아니고 멀리 있어.
이 층에 있긴 있어?
어, 하늘에 있어.
음. 오케이, 알겠어.
찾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만큼 움직이면.
여기 있다, 찾았다!
어, 이번에는,
네가 사십, 삼십 초.
어, 이번엔 다른 걸 할 거야. 나가, 어, 나가서,
딴 게임 할 거야? 숨바꼭질?
잠깐만,
게임 금방 찾고 올게요.
어, 찾고 올게.
어, 제가 다시 들어왔어요. 이거예요, 이거.
오늘은 제가 예성이 오빠한테 뭘 줄 건데,
어, 제가 그 날아다니는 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날아다니는 거 해줄 건데,
이거요, 이거. 이거. 응. 마법봉. 마녀가 맨날 쓰는 거 날아다니는 거.
진짜로.
자.
진짜는, 진짜는 못 써요.
응.
어, 찾았어요. 이거?
어, 그거!
예성이 형, 아니, 잠깐만, 예성이 오빠 따라와봐.
응. 그걸로 내가 버그 하나 알려줄게, 주면.
내가 줄까?
어, 야, 어, 너가 나한테 주고, 어, 그 다음에 그거, 어, 너도 하나 그거 사서 버그 한번 해보자.
수락 눌러.
봐봐.
응.
이거 샀지, 나 지금.
응.
야, 저거 그룹 가입은 우리도 못하지.
응.
저거 잠금 해제하려면 안 되는데. 봐봐, 이거 와꾼 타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돼.
오! 뭐야?
<laughs>
나도 한번 타, 타볼래.
이거 한번 타봐, 이거. 빗자루. 오, 봐봐, 올 수 있지.
우와, 뭐야?
진짜야, 이거. 대박이지?
예성이 오빠, 우리 바꿔서 한번 해볼까?
음, 잠시만, 나 나가졌다. 다시 들어왔어. 바꿔서 어떻게 해?
이거 마법 빗자루 바꿔서 해보자고.
그래. 잠시만. 키. 수락. 오.
<laughs>
<laughs> 똑같은데?
똑같아.
오. 너 이런 버그 몰랐니?
우리 잠시, 어, 몰랐었어.
이게 내가 저번에 해봤는데 되더라.
이거야.
야, 근데 사람 많은 곳은 이 반대편에 더 많다. 맞지? 반대편으로 가자, 다시.
아, 난 사람 없는 곳이 더 편해.
응.
여기에서
초민아, 왜?
내가, 어, 사람 맞다.
응. 응.
블루에 이거 거래할래?
응.
내, 내가 이거랑
응.
이거랑 이거 징그러운 것도 있고.
징그럽다. 오케이, 수락.
그랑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전부 다. 오, 나 이제 많아졌다. 야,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 금방 아이템이 다 사라져.
아니?
응.
똑같아.
나 일단 좀 많이 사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돈 줄까? 플롬파.
아니, 아니, 나 지금 보고 있어. 친구 퍼플 사볼까?
어?
친구 퍼플.
어? 또? 그래봐.
해봐. 어! 야, 뒤에 봐봐, 이거. 뒤에.
뒤, 어머, 뭐야?
뭐야, 이거? 뒤에.
한번 떨어져 봐야겠다. 오! 야, 이거 진짜! 어, 거기 있는 거 같지 않나? 이렇게 하면? 맞지?
응, 유성이 오빠.
응?
어, 뭐야, 이거 숨어되지 않네. 뭐하지? 유성이 오빠, 내가 이거 줄까?
뭐?
이거.
뭔데? 보자. 번조머니?
야.
그래?
이거 건조래, 이거.
응.
어, 팔았네. 잠깐만, 다시 할게.
응. 잠시만. 나도 한번 볼게. 어, 친구 핑크 살 수 있다.
건조야, 건조, 어, 건조가 없네. 건조야, 건, 아니, 건조, 건,
나 친구 그린도 샀어.
건조야.
야, 블루는 로벅스야?
음, 응?
블루는 로벅스야?
몰라? 건조야, 건조야, 건조야. 어, 이거랑, 어, 이거랑 이거. 건조,
야, 니가 준 거 다 팔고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 한번 구경해볼래?
음,
응. 일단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 다 구경해봐.
건조.
다음, 또 그지?
어, 찾았다. 이거
다음 또 퍼플.
내가 건조냈어.
응. 퍼플 어디 갔지?
이거 건조.
퍼플 드리고. 야, 이거 봐봐. 나 레인보우 프렌즈 친구들이야, 이거 전부 다.
아, 그래? 건조 수락.
응.
아, 잠깐만. 건조 수락.
응.
건조 가져가.
응.
내가 허기워기 아기도 있는데.
응.
허기워기 아기도 줄까?
그래? 잠시만.
어, 팔았네.
아, 똥 싸잖아! <laughs> 마법 빗잔.
여러분들, <laughs> 제가 실수로 똥 싸는 그걸 샀네요.
응. 어! 곰젤리 왜 이렇게 많아?
핫, 핫, 핫팩이 있어요.
예성이 오빠, 내가 주는 거 다 복사해줄까?
응? 응. 잠시만.
복사해줄게.
응.
석영이 복사해줄까?
그래, 네가 해.
일로 와봐.
응. 갈게, 잠시만 기다려봐.
응. 복사가 뭔지 몰라?
알아.
알아. 나도 갈게. 마법 빗자루.
나 왔어. 내가 이미 반대편 왔는데.
여기에
응.
일로 와봐.
응.
여기 뒷면 뒷면.
아, 잠시만. 안녕. 우리.